예, 오늘은 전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정이 논란이 굉장히 많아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정말 이 블루베리 하시는 분들 의견이 다 달라요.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의견이 많은데, 제 경험상 보면 이 전정 원칙이 있어. 원칙. 뭐냐면 첫째가 바람이 잘 통하게 해야 된다. 바람이 지금 여기를 보면 바람이 지금 중간에가 서로 겹치지가 않잖아요. 그죠? 이거는 제가 작년 11월인가 그때 전지를 다 이미 해버렸어요. 작년에 그 전지를 안 하고 일부러 내버려 뒀거든. 어떻게 많이 달리나. 그때 가지가 너무 많이 난 거야. 막 10개 다 잘라내고 너무 중첩되는 게 많아서 이렇게 몇 가지만 남겨놓고 다 쳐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깨끗하지, 이거 이 정도의 2배였어요 작년에 상황이. 지금 이것도 정리를 한 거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다 잘라냈잖아요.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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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런데도 이렇게 또 올라왔어. 신주가 계속 올라오죠. 근데 이런 거를 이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 지금은 이 낙엽이 이파리가 안 달렸으니까 이렇게 환하게 보이잖아. 근데 이게 잎이 다 여기서 퍼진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이게 안에가 꽉 찬다고. 그다음에 여기서 막 열매 달리기 시작하면 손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막 안쪽에 이렇게 달리면. 또 바깥에도 달리고 요 안에도 달리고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달리고 싹 겹치는 거야, 과일들이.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 서로 가지가 겹치지 않게 해줘야 돼요. 겹치지 않게. 여기 보시면 겹치는 게 이거잖아요. 그죠? 이거. 이파리가 달리면 서로 겹친다고. 이런 거는 여기를 잘라줘야 돼. 이 안에를. 안에를 비워줘야 돼요. 사람 손이 안 들어가잖아. 그죠? 이런 것들은 다 잘라줘야 돼. 이런 것들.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는 기본적으로 다 쳐내야 돼요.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퍼지게.
그게 이제 바람이 잘 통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로 겹치지 않게 해줘야 된다. 그게 기본 원칙이에요. 가지가 서로 겹치면 안 된다. 이거는 그 M7은 그나마 좀 전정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옆으로 착 퍼지기 때문에. 이거 깔끔하잖아, 그죠? 추가적으로 이렇게 가지가 올라온 게 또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게 있어. 서로 겹치지 않게 그런 거는 좀 잘라주는 게, 요런 것들은 잘라줘야 돼. 요런 거. 이게 또 이렇게 이파리가 달리면 여기랑 또 겹치거든. 요런 거, 요런 것들. 그리고 이 꽃눈이 너무 많이 달려도 안 돼요. 그래서 꽃눈이 많이 달린 거는 이렇게 쳐내야 돼. 다 요런 거 잔가지들. 그리고 블루베리 하면서 그 오래 하신 분들이 가장 강조하는 게 한 6년 된 가지들, 6년 된 가지들은 잘라내고 새로 난 가지들을 계속 키워야 된다. 그러니까 20%를 잘라내야 된다. 원가지 중에서. 이게 이제 보면 요런 것들은 새로 난 거예요. 새로 신주 새로 올라온 거야. 이런 것들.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한 6년 된 거예요. 날 때, 심을 때부터 생긴 거란 말이야. 요거는 이제 잘라냈잖아, 그죠? 근데 여기 신규 가지가 또 올라왔잖아요. 오래된 가지는 쳐내고 신규 가지만 남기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M7은 특이한 게 이게 뿌리에서 이렇게 하나의 뿌리에서 이렇게 번져요. 하나의 가지에서. 저 레카처럼 쌀이대처럼 한 10개 가지가 동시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 나무는 특이하게 봐보세요. 하나의 가지에서 이렇게 갈라지잖아, 그죠? 특이한 종이에요, 이게. 북부 하이부시하고 남부 하이부시가 있는데 남부종에 이런 것들이 좀 몇 개 있더라고. 이것도 지금 보시면 여기서 새로운 가지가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남기고 그 오래된 것들, 이거 보면 되게 오래된 거거든. 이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런 걸 쳐내란 얘기예요. 이런 거는 살리고, 이거는 살리고, 이거를 쳐내란 얘기야. 오래된 것들. 왜냐면 이게 오래될수록 한 6년 되면 이게 수명이 다한 거예요. 꽃눈만 무지하게 달리고 잎눈이 잘 안 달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게. 꽃눈하고 잎눈하고 달라요.
이파리가 안 달리고 꽃눈만 쫙 피는 경우가 있어. 그거는 이제 수명이 다 된 거라고 보면 돼. 이파리하고 꽃눈하고 꽃하고 한 1대1 정도 비율이 맞아야 돼요. 이것도 가지를 다 쳐낸 거예요, 지금. 그 신주가 이렇게 또 올라오잖아, 그죠? 쳐냈더니 여기 다 쳐낸 거 아니야, 여기서. 여기. 작년에 다 쳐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지. 지금 M7은 좀 특이하니까. 근데 레카 같은 경우는 대부분 블루베리가 이래요. 이거 보세요. 가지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스스로 퇴보하잖아. 이게 그냥 죽은 거야, 스스로. 애들이 경쟁해서 밀린 거야, 얘가. 스스로 가지를 정리를 해주는 거야. 이게 너무 많다는 거죠. 이 M7이 대부분 블루베리 나무가 이래요. 이렇게 나와. 싸리트처럼 위로. 가지가 이렇게 지저분해. 안에 엄청 많아요. 이거를 정리를 해주는 거야. 깨끗하게. 그러니까 늙은 가지 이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회색으로. 이런 거는 이런 색깔로 된 거는 오래된 거예요. 수명이 다 된 거야. 이런 것들은. 이런 거는 쳐내고 이런 것들 있죠. 새로 나온 거. 이런 걸 위주로 키우란 얘기예요. 그래서 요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 정도 되잖아요. 그럼 요거 오래된 거 쳐내고 요거 쳐내고 그 나머지 7개로 키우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안에 겹치는 거 이런 것들 잘라주고 이런 것들 잘라주고 이 겹치지 않게 바람이 잘 통하게. 왜냐면 이게 병충해 때문에 병충해 나뱅이 이 겹치면 습하잖아. 이런 것도 정리를 해줘야 돼. 너무 많잖아, 그죠? 가지가. 이런 것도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 다 잘라주고 기본적으로 요 잔가지를 쳐내고 하나, 둘, 셋, 이 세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잘라줘야지. 이런 것들. 이 전지가요, 이 전지하면은 나뭇가지가 엄청 쌓여요. 여기 작년에 많이 치웠거든요. 그 치우는 것도 문제예요. 일이야 그것도.
또 이런 것들 있잖아. 이거 지금 여기 봐도 이게 막 엉켜 있죠, 그죠? 가지가 서로 막 엉켜 있잖아. 이런 거는 하나를 잘라줘야 돼. 여기를 잘라주면 이것만 남잖아, 그죠? 여기만. 그런 형태로. 또 이런 것도 잘라주고, 그래 여기만 크게. 여기도 지금 중간에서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그죠? 이거를 쳐내고 이것만 키우는 거야. 이것도 서로 겹치지 않게 여기 잘라주고, 이것도 이게 안으로 파고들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겹치잖아, 이렇게. 이런 거 안쪽으로 파고드는 거 잘라주고, 이런 거 곁가지들 잘라주고, 여기도 이런 곁가지들 이런 것들 다 쳐내주고. 이거는 지금 너무 이렇게 늘어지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기를 잘라주는 거야, 여기. 너무 늘어지잖아요, 옆으로. 그래서 요렇게 겹치잖아요. 요것도 요 밑에 거는 잘라주고, 요거만 당기고. 지금 레카인데 이것도 엄청 쳐낸 거거든. 가지가 엄청 많았어요. 이게 다 쳐낸 건데 이것도 좀 정리를 해줘야 돼, 다시. 이게 풀이 감고 올라간 거야, 이게 작년에. 아, 풀 진짜 엄청났어요. 이것도 여기를 좀 정리를 해줘야 돼. 여기를 뚝 잘라버리든가 깔끔하니. 여기도 좀 이 나뭇잎이 달렸을 때를 상상을 해야 돼요. 나뭇잎이 쫙 달렸을 때 서로 나무 열매가 막 겹치거나 이러는 거를 방지하는 게 사실은 가장 큰 목적이거든. 이 레카가 이게 잔가지가 엄청 많아요. 할 일이 많어, 이게. 여기도 봐보세요. 이게 오래된 거야, 이게. 색깔이, 그죠? 색깔이 다르잖아, 그죠? 이거는 6년 된 거야. 이런 거는 쳐내버려야 돼. 그래, 이것만 살리고, 이것도 잘라버리고. 이게 오래된 거라 꽃눈만 냅다 달리고 열매가 다 작아. 지금 이거는 뭐냐면 <laughs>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어느 유튜버 이게 예목대로 키우라는 거예요. 그래 이걸 하나만 남겨놓으래. 이거는 작년에 그 과습 걸려갖고 제가 쳐낸 거야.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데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오래된 거거든요. 근데 쳐내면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예목대로 키우면 이게 6년 지났어. 그러면 쳐내면 가지가 아무것도 없잖아. 그 양반이고 모르고 그냥 그렇게 방송을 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블루베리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뿌리 식물이라 그래서 쌀이대처럼 뿌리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올라와야지 그게 정상적인 거라고. 하나만 키우면 절대 안 돼요. 근데 M7은 이게 특이한 종이죠, 그죠? 보세요, M7. 이게 예목된 거야. 한 가지에서 저렇게 나오잖아, 그죠? 이거는 이 품종의 특징인 거야. 근데 이렇게 쌀이대처럼 나오는 거는 하나만 남겨놓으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오래된 거, 이런 거, 요 회색으로 변한 거, 요런 것들은 쳐내면 요것도 쳐내고, 그러면 이게 새로 올라온 뿌리가 있잖아. 이거, 그지? 가지. 이거. 이게 쫙 큰다고. 이것도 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요거하고 새로 신주들 중심으로 키우면 되는 거야. 오래된 거는 잘라내고. 그럼 내년에 여기서 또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블루베리 M7도 안으로 파고드는 거 다 잘라냈잖아, 작년에. 보세요. M7은 특이야, 이게. 네, 이렇고 M7은 이게 가지가 밑에서 이렇게 두 개로 쪼개진 것도 있고 세 개로 쪼개진 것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는 또 이렇게 한 가닥에서 올라와서 두 개로 막 세 개로 쪼개졌잖아요. 그죠? 근데 레카는 전형적인 이 블루베리 특징이에요. 이게 막 7, 8개가 이렇게 동시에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전정을 해야지 헷갈리는 거야. 가지가 이렇게 많으니까. 그러니까 유튜버 그 양반은 다 잘라내래. 하나만 남겨놓으래. 그 미친 짓이죠. 제가 그 말에 속아서 다 잘랐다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게 전형적인 블루베리입니다. 이게 지금 가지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중가지가 7개, 잔가지가 이렇게 또 있고. 그럼 여기서 오래된 거 있죠? 이런 것들, 노후된 거, 이런 것들은 쳐내면 돼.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근데 또 그렇다고 다 잘라내면 안 돼요. 한 두 개 정도, 한두 개만 노후된 것만 쳐내도 걔들이 영양분을 안 뺏어가잖아. 그죠? 이게요, 이게 식물이지만 사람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 밑에서 그 영양분, 밥을 제공해 주는데 가지가 너무 많으면 서로 조금 먹으니까 과일이 작은 거지. 적당히 한 6개, 7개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아요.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정도 되잖아. 그죠? 이 정도면 적당한 거예요. 이게 블루베리가 1년만 지나도 가지가 엄청 올라와요. 엄청 잘 큰다고. 이게 사리대처럼 그냥 쫙쫙 올라온다고. 이것도 여기 보시면 신주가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죠? 하나, 둘, 셋. 이게 가장 밸런스가 맞는 거지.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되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올해까지는 내비두고 내년에는, 올해 아마 이게 다른 가지에서도 엄청 올라올 거야. 이런 데서. 그러면 두 개 정도 더 올려 보내고 요거를 쳐내는 거지. 오래된 거를 두 개 살리고 두 개 쳐내고, 올해까지 그냥 내비두고. 올해 너무 싹 잘라내면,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게 오래된 거란 말이야. 이게 원가지 6년 된 거. 올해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올라온다고, 밑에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너무 다 잘라내면 안 되고, 다섯, 요런 것도 현찮잖아. 그죠? 요런 것들 쳐내고 나머지 이제 신주로 올려 보내는 거지.
이렇게 지저분한 가지들이 지금 엄청 올라오잖아, 그죠? 이런 것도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보고 어떻게 전지를 해야 되지? 이제 초보자들은 모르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보세요. 지금 오래된 가지 있잖아. 저거 하나, 둘, 셋. 요거 오래된 가지야. 저 뒤에까지 4개. 그러면 요 새로 난 가지 요런 것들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거만 남기고 나머지 다 잘라내는 거야, 그냥 잔가지들은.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새로운 가지 다섯 개 하고 9개가 이렇게 크는 거야. 그래서 교체를 해주면 돼. 늙은 가지 쳐내고 새로운 가지 키우고. 보세요. 여기도 저쪽에 새로운 가지가 쫙 올라왔잖아, 그죠? 이게 지금 이렇지만 올 여름 지나면요, 이거보다 더 커요. 쫙 이렇게 큰다고. 아, 이거 엄청 꼈네. 이런 것들은 이제 내년에 쳐내면 되지. 내년에. 올해까지 내비두고 내년에. 여기도 보시면 이게 오래된 거거든. 이게 다 이게 변했잖아, 그죠? 하얗게. 그래서 여기서 올해는 더 자르면 안 돼. 더 자르면 다 잘라내면 가지가 없는 거고, 요거를 올해 이제 새로운 가지가 올라오면 요거를 수확하고서 요거를 잘라내는 거지, 오래된 갓들을. 그래서 1대1, 4대4 정도. 하나, 둘, 셋, 4개 정도 쳐내고 4개를 또 올려받고. 지금 이것도 다 겹치잖아, 그죠? 근데 원래는 이걸 쳐내야 돼, 이거를. 오래된 거를. 지금 봐서요. 하얗게 변했잖아, 그죠? 이걸 쳐내고 이걸 중심으로 키워야 돼. 근데 이걸 쳐내버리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올해 자르면 안 되고, 올해 이제 이런 잔가지들만 쳐내고 내년에 새로운 가지 올라오면, 이런 걸 새로운 가지 올라오잖아, 그죠? 새로운 가지 올라오면 이거를 쳐내버려야지. 쳐내고 새로운 가지 중심으로.
여기도 그렇잖아. 신주가 쫙 올라왔잖아. 그죠? 이게 오래된 거예요. 이게 신주가 벌써 이렇게 쫙 올라왔잖아요. 이 얘기예요. 여기도 제일 오래된 거 하얗게, 이거는 좀 더 써먹어도 되고, 이것도 정리를 해줘야 돼. 그래서 잘라낸다면 이거를 잘라내고, 이거를 잘라내고 새로운 가지 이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잘라내면 되겠다. 그리고 겹치는 거 요런 것도 잔가지 정리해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대포로 싹 잘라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래된 가지하고 새로운 가지, 그 다음에 중간 성장 가지, 요걸 구분을 하셔야 돼. 그래서 하루 오래 6년 된 거부터는 교체를 해줘야 돼. 6년 된 가지는 되게 이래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하얗다고, 이렇게 이건 금방 봐도 오래된 거 확 표가 나잖아. 그죠? 6년 차부터 이런 거는 쳐내야 돼. 잘라내버리고 이런 거 위주로. 근데 이것도 내가 다 잘라낸 거거든. 이거까지 다 잘라내버리면 아무것도 안 달려요, 올해. 그러니까 적당히 조절을 하셔야 돼. 무조건 오래됐다고 이 가지도 없는데 다 잘라버리면 안 돼요. 이것도 보세요. 하나 남았잖아. 그죠? 이렇게 사실은 쭉 올라간 거는 여기를 쳐내주는 게 좋아. 여기를 잘라주면 여기서 이렇게 가지가 나거든. 이거처럼 너무 하늘로 크는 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너무 일자로 쫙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요 높이에 맞춰서 여기를 쳐주면 이게 여기서 또 이파리가 난다고. 너무 하늘로 안 올라가게. 요거는 이제 보세요. 이거는 두 가닥만 남았잖아. 그죠? 왜 잘랐냐면 노후된 가지를 다 쳐낸 거야. 작년에 제가 두 개만 남은 거야. 이게 신주잖아. 빨갛잖아. 그죠? 이건 이제 엄청 크는 거지. 엄청 잘 달리고. 네, 이렇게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